네, 안녕하세요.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이번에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다라고 하는데, 네, 그럼에도 주가는 조금 조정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런 흐름이 나오는 이유와 또 앞으로 대한전선의 반등 포인트 오늘 영상에서 한번 살펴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실적 나온 거 먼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대한전선의 상반기 매출이 자, 일 점 칠조 역대 최대를 기록을 했다. 그래서 이게 상반기 기준으로는 사상 최고 실적이라고 해요. 자, 근데 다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오백오십칠억 정도로 또 십오 점 구 퍼센트 정도 줄었고, 이 분기만 놓고 보면은 한 이백팔십육억 원 정도. 지난해보다는 좀 낮아졌어요. 근데 또 이제 너무 나쁘게만 볼 필요는 없는 게 이 실적이 사실 어느 정도 예상은 됐었어요. 그래서 예상치에 부합하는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또 사실 이 실적 발표로 인한 주가 변동성은 크지 않았다. 이게 악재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분명히 대한전선의 이번 실적 발표가 뭐 악재까지는 아닌데 예상치에 부합을 했고, 또 매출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기준으로 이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데 주가는 왜 조정이 좀 나오냐. 자, 이거는 실적이랑은 별로 연관이 없어요. 자, 실적 발표는 무난하게 잘 지나갔고 잘 나왔고, 그래서 사실 어제도 이제 주가 변동성이 별로 없었어요. 그냥 이제 살짝 움직였다가 보합 정도로 마감이 되었는데 오늘 떨어지는 거는 이유가 좀 달라요. 자, 이거는 사실 오늘 이 지수 때문에 그래요. 코스피랑 코스닥이 오늘 이제 갑자기 엄청나게 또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대한전선의 오늘의 하락은 이 실적 때문이 아니라 이 시장에 대한 영향 때문에 지금 조정이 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오늘 나온 이슈가 뭐냐면 이제 세제 개편 실망감에 좀 증시가 이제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원래는 세제 개편안에 대한 기대감이 뭐 또 엄청나게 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전날 발표된 세제 개편안에서 뭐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기대에 이제 못 미치고, 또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십억 원으로 후퇴를 하고, 또 법인세라던가 증권거래세 인상 등으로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이 되었다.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 기대를 하던 이 기대치가 있었는데 그거에 못 미치는 이런 정책들이 나오게 되니까 이제 시장이 크게 한번 휘청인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전선의 오늘의 하락은 사실 뭐 이 종목에 악재가 있다라거나 개별적인 이유가 아니라 시장에 대한 영향을 좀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시장 때문에 내려갔을 때는 이게 시장이 또 안정이 되고 다시 올라오는 케이스가 많아요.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지금 시장 때문에 잠깐 변동성이 있고 좀 흔들리는 거니까 지금의 조정은 이 방향성을 꺾어버리는 조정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잠깐 또 눌림이 나오고 다시 대한전선의 이제 방향성, 원래 흐름을 좀 되찾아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조금 확대를 해보면요. 자, 이 만 오천 원 라인이 있어요. 지금 대한전선이 앞전에 이제 거래가 크게 터지면서 올라온 다음에 자, 단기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 바닥 구간 한 만 오천 원 부근에서 원래는 바로 지지가 나오고 또 이제 여기를 안 깨고 반등이 나왔어야 돼요. 근데 뭐 아직은 이게 깨진 건 아닌데 어쨌든 이제 시장 변동성으로 인해서 한번 깨졌다가 내려올 수 있는, 깨졌다가 올라올 수 있는 이런 흐름도 어느 정도 이제 염두를 해둬야 된다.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거랑 상관없이 대한전선의 방향성은 위로 잡혀있다, 견고하다라고 보는 이유가 있어요. 자, 오히려 지금 증권가에서는 이 대한전선의 목표가를 또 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구조적으로 미국 전선 시장이 늘어나는 수요 속에서 이제 공급 부족이 계속해서 되고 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수혜를 받으면서 대한전선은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이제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냥 일시적으로 단기적으로 보면은 관세 관련해서 우려가 좀 있는데, 이 관세와 관련된 비용은 결국에 이제 제품 가격으로 전가가 될 수가 있죠. 원래 이 관세만 그냥 때려 맞으면은 당연히 수익성이 줄어들겠죠. 그럼 대한전선 입장에서는 그만큼 가격을 올려서 이제 소비자, 이 고객사에 파는 거죠. 그러면 사실 이 관세로 인한 영향은 또 상쇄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뭐 늘어나는 전력 수요와 탈탄소 기조, 그리고 유럽과 동아시아는 이제 해상풍력 투자가 활발해지는 점도 또 호재로 꼽히고 있다. 그래서 향후에 이제 초고압 직류 송전 해저 케이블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또 이럴 때 대한전선이 수혜를 볼 수가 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대한전선이 구조적으로 성장기에 있어요. 그래서 실적을 잠깐 살펴보면은, 자, 작년이랑 비교를 했을 때 성장성이 막 그렇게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근래에 주가가 조금 주춤을 했던 이유가 이제 과거부터 이제 대한전선이 성장을 할 때는 굉장히 고성장을 이뤄왔어요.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이 막 이십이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자, 이렇게 올라오다가 이제 작년부터 올해까지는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성장이 약간 둔화가 됐죠. 물론 성장은 해왔지만, 자, 그런데 이제 내년부터는 다시 이제 고성장 삼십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매년 이렇게 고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니까 이제 지금까지와는 달리 이 주가의 상승세가 훨씬 더 가팔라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대한전선의 하반기 이 주가 이제 흐름 추세는 저는 위로 잡혀 있다라고 보는데, 자, 근데 대한전선이 앞전에 이제 올라가다가 거래가 막 터지다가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고 조금 쉬어가는 이유가 있어요. 자, 보면은 대한전선의 이제 주봉 차트로 잠깐 한번 볼게요. 자, 올라가다가 이 부딪힌 만 팔천 원 라인 있죠. 여기가 이제 매물대가 좀 두꺼운 구간이에요. 이 앞전에 올라가다가 이렇게 부딪힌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저항 맞고 내려오고 저항 맞고 내려오고, 그래서 이런 매물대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라가다가 한번 부딪혔고, 자, 그러면 이 종목의 이제 주가가 자, 이 박스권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과거에는 이 박스권에 부딪히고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왔는데, 자, 이번엔 어때요? 이번에도 박스권 상단 찍었으니까 하단까지 내려갈까요? 자, 저는 이번에는 하단까지 내려갈 이유가 전혀 없다. 자, 지금 대한전선의 성장세, 결국에 어떤 기업의 주가는 실적을 따라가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 대한전선의 뭐 지금 실적이나 앞으로 나올 실적을 이제 감안을 해본다면 이 박스권에 갇혀있을 이유가 전혀 없다. 이거 하반기에는 결국에는 이거 뚫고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면 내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부터는 좀 반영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대한전선의 차트를 보면은, 자, 원래는 여기서 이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이건 이제 변수 때문에 살짝 누른 거니까 어차피 여기를 뚫어낼 거라고 본다면 지금의 눌림 구간은 우리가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으로 활용을 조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단기적으로는 육십일선, 그 다음에 이 중요한 라인 만 오천 원 만나는 이 지점, 자, 여기가 타점이 될 수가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지금 시장이라는 변수가 생겼으니까 이게 살짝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보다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이왕이면 뭐 추매를 하든 비중을 실든 저가매수 타점을 노리든 조금이라도 싸게 사면 좋, 싸게 사면 좋으니까, 자, 한 다음 주 정도에 우리가 대한전선의 최저점 매수 구간을 한번 노려보자. 그래서 저는 일단 만 오천 원 이하로 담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종목에 이제 가장 거래가 크게 터지고 상승이 시작된 지점, 한 만 오천 원에서 만 사천 원 라인, 자, 여기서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갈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리가 강력하게 좀 배팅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아주 중요한 타점들을 또 놓치게 되면은 우리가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을 놓치는 거니까 이번 시장 하락으로 인한 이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진입을 해볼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제가 이제 매수를 할 때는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매수와 그 다음에 매도에 대한 타점들, 자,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자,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좀 유명해지고 싶어요. 그래서 제 최우선 목표가 십만 구독자를 달성을 해서 이 십만 구독자를 달성을 하면은 실버 버튼이라고 이거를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받아보는 게 제 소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우리 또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제 채널을 성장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수익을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빠르게 성장을 좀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한테 이제 딱 한 가지만 해주세요. 자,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신 분들은 제가 이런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 공유를 해드려요. 자, 어떻게 공유를 좀 해드리냐면 제가 여기 위에 제 번호를 좀 띄워놨어요. 자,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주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타점 받아가실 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대한전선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자, 이 종목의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좀 보면요. 자, 보면은 이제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뜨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요. 그 다음에 눌림 나온 다음에 자, 이 세력의 매집 신호 한번 떴죠. 그 다음에 원래는 여기서 이제 박스권 그린 다음에 자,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우리가 기대를 좀 했었어요. 근데 일단 이게 시장에 대한 변수가 좀 생기면서 살짝 좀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뭐 이 단기적인 흐름은 깨질 수가 있겠지만 뭐 그렇다라고 해서 이 종목의 이제 방향성 자체가 바뀌진 않을 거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이제 박스권을 조금 키워보면 되는 거죠. 자, 이 흐름은 안 깨질 거니까 우리가 여기 안에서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을 이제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걸 확대를 해보면 여러분들 물론 여기서 사나 여기서 사나 뭐 여기서 사나 이제 앞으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어디서 사도 수익이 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뭐 만 오천 원에 사는 거랑 만 팔천 원에 사는 거랑 이게 수익률이 훨씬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식은 얼마나 싸게 사서 비싸게 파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무작정 바닥 나왔다, 타점 떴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싸게 살 수 있는 타점들을 노리려고 잠깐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주식을 하다 보면은 이런 이제 변수들이 생기죠. 뭐 시장에 의한 변수라던가 아니면 개별적인 이슈도 나오고 뭐 매물대라는 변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 주식이 이런 변수 때문에 조금 어렵긴 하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목표로 하는 것도 이런 변수에 대응을 해서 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조금이라도 이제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을 잡아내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도 꾸준히 시청하면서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요. 자, 보면은 세력의 매집 타점이 뜨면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요거 이제 뒤에서도 한번 또 뜰 수가 있는데 타점이 뜨고 나서 올라갈 때는 이 세력의 목표선이 노란색 선 찍으러 갈 수가 있다. 그러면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목표가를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잡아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보는 거는 이 주봉상으로 봤을 때, 자, 이 박스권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를 뚫어내고 상승이 나왔을 때는 여기는 매물대가 굉장히 얇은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매물대 얇은 구간은 이 주가가 상승하는데 방해 요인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은 조금 쉽게 치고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또 하반기에 우리가 목표가로 노려볼 수가 있으니까 지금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줄 때 잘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떤 변수가 있어서 뭐 중간에 한번 팔거나 그러고 다시 잡거나 뭐 이런 이제 매매 관점이 조금 바뀔 수가 있으니까 또 이럴 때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또 중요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 놓치지 않도록 제가 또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실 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된다. 자, 엄청 쉽죠? 아, 그리고 이제 구독 문자 남겨두시면요, 제가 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자, 이 종목처럼 이제 바닥권에서 세력의 매집 타점 뜨고 나서 강력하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자로도 타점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뭐 중요한 종목 타점이나 아니면 타점이 급한 종목들은 문자로도 공유를 해드리는데, 자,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대한전선 이제 다음 주부터 우리가 최저점 매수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